할 것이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 제약는 재방전 불가능한 일 하게도 잘못한 일을 하게도 큰소리 치며 하게도 제약는 불공정 강력한 분열로 소통하는 갈등로 외면하는 프로지로 노심초사 방식으로 나는 나선대로 저들은 하는 내로라는 대로 마땅한 것.
중고차 팔아라.
저요? 초면에 반말을.
이제 구면이지 차 팔아라.
그쪽을 뭘 믿고 팔아요?
번호 좀 알려줄래요?
저 여친 있거든요. 잘생긴 분 알아내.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 돌아오지 않은 소중한 시간에 수많은 청년이 먼지를 먹어 입안에 뜨거운 태양빛 가운데 가로질러 해수욕장이 아닌데 너무도 깜보자마자 글을 쓴 플래시 위대 사월 십오일 이후에 사라진 위대 가우스 정규 분포 이젠 양동형 분포 산을 표현한 화수와 분포 법을 바꾸지 않은 국회 잘못 일하지만 큐알코드를 사용한 선관위 제목 육십삼 대 삼십육 투표자는 봉담읍 영 명이 됐잖아. 다음 투표함은 씨씨티비도 없는 헬스장 사전 당일 차이 십이 퍼센트 수정 보정값을 통해 정확하게 백육십삼 석을 맞춰 자랑스러운 자료는 왜 내려놔 맞춰 분류기 화면 해바라기 표시 인터넷 외부 접속 개시 노트북인데 왜 분류기라고 믿어야 하는지 보안이 안 되는 것인데 믿어달라는 것인지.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
전원을 껐다 키거나 수개표했더니 투표수가 역전, 당선자는 당선자로 반전. 봉인을 하며 뭐해 삼박 박스 뚫린 박스에 넣어도 아무도 안 봤어. 통합 선거인 몇 수를 내놓지 않겠나? 그거면 많이 해명이 되지 않겠나? 왜 그러는지 몰라. 비어있는 투표지는 왜 이리 일 번으로만 분류가 되는지 몰라. 투표는 한국인이, 개표는 중국인이. That's why 여긴 어떤 나라니? 휴전선 진동면 금북면 선거인 수보다 많은 투표인 가능해? 신분증 두 개 영농인이 외부 출입자 일하러 들어와서 투표를 해야만 하는가? 유령인가? Oh my god. 부정선거 전문가 팔 전 팔 승 월터 미베인 달려왔음. 이란과 터키, 러시아와 온두라스, 콩고와 케냐, 이라크, 볼리비아, 그리고 대한민국이겠니? 월터 미베인. 야, 이런 거 처음 본다. That's why. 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 Yeah, 신중동 이십사 시간 만에 만 팔천이백 명이나 투표했다는 전설. 빳빳한 투표지가 너무도 많아. Like 한국은행 우리나라 배송 속도, 빛의 속도, K배송관의 사전 우편물이 일 초 만에 다른 곳으로 이동. 광통신 배송 붙어있는 투표지 바꾸는 것은 너무 쉬운 투표지. 부여청약 투표지는 왜 시흥에서 나오니? 똑같은 투표지 투표지 특별 투표소는 불법인데 왜 만들었는지. 이건 아주 일부분, 약간만 해도 이 정도 일일이 검증해봐.
당당하면 진실을 밝혀. 개는 감춰도 숨기지 말고 거짓말로 지은 성의 결코 견고할 리 없지만은 경고 무시하다가는 큰 코 다쳐. 무시하지 마 수많은 증거 어찌 손으로 해를 가리가 감당 안 되긴 볼이 잡힐라. 대국민에게 만한 작전 이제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 많은 사람들이 참지 못해 결국 소리 외쳐 길거리에서. 바라는 건 오직 진실만 증명하라. 오직 진실만. 거짓말로 덮는 거짓말 밝혀지는 날이 오리라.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 넘쳐. 부정선거 부정 말고 진실을 밝혀. 부정선거 여기저기 증거가 넘쳐.
어디서 거짓말을 하고 있어? 온 국민이 증인인데, 온 국민이 들었는데.
여기서 노 이게 이건 아니잖아요. 뭐, 뭐 보이고 있죠, 이거.
네, 제가
비 오는 날에도 아이들과도 부모님과도.
이게 찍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아, 눈대중만으로는 예상하기 어려우니까.
아, 좋네. 참 좀 환하네.
엔타운
아, 잘 나와요.
밤인데도 좀.
서비스로 십 일 동안 카톡을 확정.
예, 밤인데 잘 나오더라고. 그래서 웬만한 카메라 사는 것보다 이게 더 낫대.
믿고 엔타운.
어. 그럼 일반 핸드폰으로 쏜다 이거죠?
그렇죠. 핸드폰이, 핸드폰이 그렇게 좋대.
유튜브, 유튜브,
그래서 이게.
유튜브 들어가서.
어. 그래서
자,
이거예요.
응, 응.
지역 유권자 모임 국자영선 중부.
응, 응. 이거, 이걸 어떻게 우리 만들었어요, 이거를?
요걸 찾아서,
맨 처음에?
아니, 원래 제가 있었는데,
아니, 저걸 어떻게, 뭐 만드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뭐 지워요, 그냥.